천사, 성도, 구속주, 천사들도 거기에 있을 것이다. 또한 순교자들과 함께 구원받은 성도들도 거기 있을 것인데 무엇보다도 우리를 최고로 기쁘게 하는 것은 우리에게 행복과 자유를 누리도록 고통당하시고 죽으신 우리 사랑하는 구속주가 거기 계시다는 것이다. 그분의 영광스러운 얼굴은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날 것이며 아름다운 도성을 환하게 비추며 사방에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아이들, 아이들이 거기에 있을 것이다. 그들은 절대 분쟁이나 알력에 가담하지 않을 것이다. 그들의 사랑은 열렬하고 거룩할 것이다. 그들 또한 머리에 금면류관을 쓸 것이며 손에 거문고를 받을 것이다. 우리가 지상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불안하고 복잡했던 그들의 작은 근심 어린 얼굴은 완전한 자유와 행복을 표현한 거룩한 기쁨으로 빛날 것이다. 위로편지. 사랑하는 형제에게. 나는 그대에게 무슨 말로 위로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대의 아내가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은 저에게 너무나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나는 그 소식을 믿을 수 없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전혀 믿어지지 않습니다. 내가 지난 십 일 밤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계시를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 나는 그녀가 인침을 받은 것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와 땅 위에 섰으며 그가 십사만 사천인들과 함께 있게 될 것을 보았습니다. 나는 우리들이 그녀를 위하여 슬퍼할 필요가 없으며 그녀가 환난의 때에 편히 쉬게 될 것을 보았으며 우리들이 그녀와 자리를 같이 하지 못하고 구원의 반열에 떨어지게 된다면 슬퍼해 마땅할 것입니다. 나는 그녀의 죽음이 훌륭한 결과를 가져올 것을